안녕하세요. 여성의 건강한 매달을 응원하는 길음한의원 건강 팟캐스트입니다. 매달 찾아오는 그날 극심한 통증으로 고통받는 여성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바로 원발성 월경통 이야기인데요. 진통제로 버텨보지만 효과가 없거나 속쓰림 같은 부작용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은 전침이 월경통에 얼마나 효과적인지 최신 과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를 통해 한의학 박사이시고 SCI급 논문 제1저자이신 길음한의원 김덕호 원장님 모시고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덕호입니다. 월경통, 더 이상 참아야만 하는 고통이 아닙니다.
네, 원장님. 전침이라고 하면 일반 침치료와는 어떻게 다른 건가요?
전침은 전통적인 침술에 현대 과학을 더한 치료법입니다. 침을 놓은 상태에서 인체에 무해한 미세한 전기 자극을 함께 주는 건데요. 자극의 강도나 주파수, 시간 등을 아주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서 더욱 체계적이고 재현성 높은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렇군요. 이 전침의 월경통 치료 효과에 대한 명확한 근거를 제시한 최신 연구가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전침만을 대상으로 한 첫 번째 종합적인 메타 분석 연구인데요. 전 세계 주요 의학 데이터베이스에서 9개의 신뢰도 높은 연구를 분석했고 총 1951명의 원발성 월경통 환자 데이터가 포함되었습니다.
2,000명에 가까운 환자 데이터라니 정말 대규모 연구네요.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나왔나요? 특히 통증이 심할 때 바로 효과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주 놀라운 즉각적인 진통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특히 월경통 치료의 중요한 혈자리인 삼음교에 전침을 시술했을 때 엉뚱한 부위에 침을 놓거나 아무 치료도 하지 않은 그룹에 비해 통증 감소 효과가 월등히 뛰어났습니다.
아, 대단하네요.
수치로 말씀드리면 아무 치료도 받지 않은 그룹보다 통증이 평균 27점이나 더 감소했으니 아주 강력한 즉각적인 진통 효과가 입증된 셈이죠. 이는 전침이 우리 몸의 천연 진통제인 내인성 오피오이드 시스템을 활성화시켜 통증을 조절하기 때문으로 생각됩니다.
즉각적인 효과도 놀랍지만 장기적으로도 효과가 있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혹시 진통제보다 더 좋다는 결과도 있었나요?
네, 3회 월경 주기, 즉 약 3개월 동안 치료를 진행했을 때의 장기적인 치료 효과를 비교했는데요. 놀랍게도 전침 치료 그룹이 이부프로펜과 같은 약물 치료 그룹보다 완치율이 훨씬 높게 나타났습니다.
완치율이 더 높았다고요?
네, 수치상으로 전침 치료 그룹의 완치율이 약물 치료 그룹보다 무려 3.17배나 높았습니다. 이는 전침이 단순히 그 순간의 통증만 가라앉히는 것을 넘어 월경통의 근본적인 문제를 개선하는 데 기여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결과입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그렇다면 원장님, 이 전침 치료 어떤 분들께 특히 더 좋을까요?
우선 진통제에 의존하지만 효과가 별로 없거나 금방 약효가 떨어지는 분들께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위장장애 같은 진통제 부작용 때문에 약 먹기가 꺼려지는 분들께는 안전한 선택지가 될 수 있고요.
매달 월경통 때문에 학업이나 직장 생활에 큰 지장을 받는 분들, 그리고 월경통 외에 월경전 증후군이나 생리불순 같은 다른 증상도 함께 있는 분들께도 전침 치료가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에게 희소식이네요. 원장님, 실제 이 전침 치료로 고통에서 벗어난 환자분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네, 최근에 찾아왔던 20대 환자분이 기억에 남습니다. 학창 시절부터 매달 진통제를 달고 살았는데 약을 먹어도 통증이 다 가시지 않고 속쓰림까지 심해서 정말 힘들어하셨죠. 처음 전침을 맞으실 때 따끔한 느낌이 곧 시원한 기분으로 바뀌고 특히 통증이 심할 때 전침을 맞으니 통증이 빠르게 가라앉는 것을 바로 느끼셨습니다. 몇 차례 치료 후에는 진통제 없이도 월경 기간을 훨씬 수월하게 보낼 수 있게 되셨고요. 가장 놀라워하셨던 건 3개월 정도 꾸준히 치료를 받으니 월경통이 거의 사라지고 월경 전에 예민했던 증상까지 함께 좋아졌다는 점이었습니다.
네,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 월경통은 더 이상 참고 숨겨야 하는 고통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전침 치료가 안전하고 효과적인 대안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전침 치료는 여러분의 지긋지긋한 월경통을 효과적으로 완화하고 더 나아가 삶의 질을 높여줄 수 있는 안전하고 유망한 치료법입니다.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편안하고 건강한 매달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귀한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원장님. 길음한의원 건강 팟캐스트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